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죄를 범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7년 동안 그들을 미디안의 손에 넘겨주시니 이스라엘이 궁핍함이 심한지라.
아이고, 더럽네. 참 더러운 것 좀 보소. 아이고.
어, 안녕하세요.
어? 예, 안녕하세요. 예. 못 보던 얼굴인데.
아, 저 여기 이 동네에 새로 이사 왔어요.
아, 그래요?
네.
그러셨구나. 이 얼굴을 보니까 고등학생 같기도 하고 처녀 같기도 하고 그런데.
아, 저 결혼했어요. 새댁이에요.
아, 그래요?
네, 또 뭐 물어보고 싶으시면 또 물어보셔요.
아니, 지금 방금 만나가지고 뭐 모르는 사람한테 내가 물어볼 게 뭐가 있다고 그렇게 말을 하고 그래요? 참 이상한 사람이네.
어,
근데 이사는 언제쯤 오셨어요? 응.
아, 저 이사 온 지 3달 됐어요.
3달.
아니, 또, 아니, 그 여기서 딱 바로.
어.
아니, 근데 그 미디안이 우리를 너무 힘들게 해서 우리가 이제는 모두 합심해서 하나님께 우리를 정말 구해달라고 기도를 해야겠어요.
응. 그렇지.
이제는 도저히 견딜 수가 없어요.
참 힘들죠?
맞아요.
아, 우리가 농사를 해도 다 뺏어가고 말이야. 소나 나귀 그런 것도 다 뺏어가고. 아, 참 우리는 어떻게 살으라고 참 이러는 건지 참. 아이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좀 미디안의 손에서 구해주소서. 아이고 참. 아이, 들어가요. 예.
이 상수리나무가 좋겠군. 여기서 좀 쉬었다 가야지.
아, 오늘은 아무도 없는 여기서 타작이나 해야 되겠구나. 빨리 편한 세상이 왔으면 좋겠는데 말이야.
기드온, 내 말을 들어라.
지금 저에게 하시는 말씀입니까? 그런데 누구신지요?
나는 여호와의 사자니라. 기드온, 큰 용사여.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계시도다.
큰 용사라고요? 하하하, 놀리지 마십시오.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이 나라 꼴이 이 모양이겠습니까? 애굽을 나와 홍해를 건넌 기적이 우리에게 있다면 왜 이렇게 미디안의 손에서 절절매야 되는 겁니까?
기드온, 아무 말 말고 너는 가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라.
잠시만요. 잠시만요. 제가 어떻게 이스라엘을 구원합니까? 제 모습을 보세요. 이렇게 비천한 자입니다. 이렇게 숨어서 타작이나 하고 있지 않아요.
기드온, 걱정하지 말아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이스라엘을 구원해낼 것이다.
아, 하나님, 저는 못 믿겠습니다. 제게 증거를 보여주십시오.
아이고, 아이, 아직도 더럽구만. 에이, 참. 어?
어, 또 만났네요.
아니, 또 만났네요. 아이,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근데 사실 아까부터 궁금한 게 있었었는데 그 머리 색깔이 그게 뭐예요?
어, 네. 아, 머리 색깔이요?
강아지 같기도 하고 한번 만져봐도 될까요?
아유, 다른 말 마시고.
응, 아,
그 소식 들었어요? 그 기드온이 하나님을 만났는데 그 하나님 만난다면 다 죽는다고 했잖아요.
응, 그쵸.
근데 기드온은 죽었나 살았나?
아, 지금 이사 온 지 얼마 안 돼서 잘 모르나 본데 기드온이 아직 안 죽었어요. 그리고 그 기드온 아주 큰일 날 사람이에요.
음.
지 아버지가 만든 그 바알 제단하고 아세라상을 다 부셔버리고 겁도 없이 말이야. 그랬단 말이에요.
아니, 바알신이 살아있으면 기드온이 죽었을 텐데 안 죽는 걸 보면 바알신도 거짓인가 봐요.
그렇죠. 그럴지도 모르죠. 아무튼 가요.
네.
응?
기드온이시여, 지금 큰일 났습니다.
어?
지금 이 미디안과 이 다른 나라들이 서로 연합하여 지금 이스라엘을 공격해 왔습니다요.
뭐라고요? 아, 하나님이시여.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려거든 저에게 증거를 보여주십시오. 저 이 양털 한 뭉치가 있습니다. 내일 아침 이 양털에만 이슬이 내리게 하시고 땅에는 이슬이 없게 하시옵소서. 뭐야? 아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지만 아직 못 믿겠습니다. 한 번 더 증거를 보여주십시오. 내일 아침에는 이 양털을 마르게 하시고 이 땅에만 이슬이 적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면 제가 끝까지 믿고 충성하겠습니다.
하나님은 결국 기드온에게 응답하셨고 기드온은 충성된 하나님의 사사가 되었습니다. 우리와 같이 부족하고 의심이 많은 기드온은 하나님께 증거를 요구하였고 그것에 응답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을 미디안과 다른 나라들로부터 구해내는 위대한 일을 이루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셔서 우리를 기드온과 같은 일을 이루시길 원하십니다. 이제 시작된 2020년 하나님의 편에 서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전진하여 앞에 있는 우리의 어려움들을 이겨내시는 저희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기도 아니 그.